구백육 번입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이런 삼 차 함수로 주어져 있는데 절대값 에프엑스가 k가 될 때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져야 됩니다. 그럼 에프엑스를 절대값을 씌울 거니까 먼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그리려면 미분을 하셔야 됩니다. 미분하시면 구 엑스 제곱 빼기 십팔 엑스 이렇게 될 거고, 얘는 구 엑스로 묶으시면 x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도함수의 그래프가 영하고 이에서 x축하고 만나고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그럼 실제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야. 자, 나는 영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 궁금합니다. 영 집어넣으시면 오입니다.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도 궁금해. 이를 집어넣어 보시면 팔, 삼, 이십사에다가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오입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 얼마죠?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칠이죠. 자, 그러면 x축이 어디쯤 들어가야 될까? 마이너스 칠하고 오 사이인데 일단 오에 조금 더 가깝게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x축을. 근데 난 얘를 걷어 올릴 거잖아. 걷어 올리시면 이렇게 걷어 올라갈 거고, 이렇게. 자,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겠니? 여기 칠까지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그놈하고, 자, 이 절대값 에프엑스가 k가 될 때를 구해야 되죠. y는 k하고의 교점을 볼 겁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내실근을 가지려면 이렇게 y는 k가 들어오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이렇게 접하면, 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요거 위로 가면 이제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죠. 그쵸? 그리고 얘가 딱 칠이 되는 순간 다시 세 개로 바뀝니다. 그쵸? 그러니까 k는 일단 오보다는 큰 쪽에 있어야 되고 칠보다는 작은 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알파 값이 오고 베타 값이 칠입니다. 둘을 더하래. 정답은 오 번이 되겠죠.
구백십육 번입니다. 삼 차 에프엑스의 도함수가 주어져 있어. 음, 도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고 에프 영이 영입니다. 에프엑스가 K가 되도록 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돼. 자, 그러면 현재 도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져 있단 말이야. 도함수의 그래프의 부호를 봅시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죠. 그럼 실제 그래프는, 실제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집니까? 감소하다가 마이너스니까 이때 잠깐 접선의 기울기 영이고 플러스니까 증가. 또 잠깐 접선의 기울기 영이죠. 이때 영이니까 그 다음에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질 거야. 자, 그리고 어, 마이너스, 자, 여기를 이렇게 그립시다. 이런 형태로 그려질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가 누군지 모르잖아, 그치? 여기는 아직 적분 파트가 아니니까 적분을 어, 하기가 좀 그렇죠, 그쵸? 자, 그래도 에프 프라임 x는 좀 구해 놓읍시다. 얘가 이 차입니다. 어, 최고차항 계수는 몰라. 이 에프 프라임 x는 최고차항 계수 뭐 a라고 한번 해볼게. 얘 모르지만 근을 x 플러스 일, 자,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 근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그런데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다 영을 집어넣어 볼게. 그러면 삼 에이죠. 얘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야. 음, 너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그러면 에프 프라임 x를 좀 전개를 해볼게. 얘는 마이너스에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쵸? 나는 요 삼 차 함수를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 삼 차니까 에이엑스 세제곱, 비엑스제곱, 씨엑스 플러스 d. 그런데 문제에서 영 집어넣으면 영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없어. 얘를 미분하시면 삼 에이 엑스제곱, 이 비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a 값이 얼마란 얘기야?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고, 자, 이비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b 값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리고 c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 c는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를 완성한 겁니다. 자, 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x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 여기가 누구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집어넣으셔야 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이죠. 자, 그래서 삼분의 사가 됩니다. 자, 여기는 누구죠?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야 되지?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시면 음, 구, 마이너스 십팔, 그 다음에 플러스 구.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영이야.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에프엑스가 k가 될 때잖아. 그치? 얘는 y는 에프엑스하고 y는 k하고의 교점을 보는 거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y는 k가 이렇게 오거나 또는 y는 k가 이렇게 와야 두 점에서 만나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 두 점에서. 그러니까 k가 삼분의 사가 되거나 또는 영이 돼야 됩니다. 그런 k값들의 합이야. 얘네 둘을 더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는 겁니다. 구백이십 번입니다. 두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 에프엑스가 지엑스가 같을 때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하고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갖는데, 자, 그러면 일단 둘이 같을 때니까 둘이 같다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왼쪽으로 이항을 할 거야. 그러면 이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리고 a는 그냥 두겠습니다. 자, 얘네들의 근을 봐야 되는 건데 나는 함수를 두 개로 나눠서 이 삼 차 함수하고 y는 a하고의 교점을 보셔도 되는 거지. 교점의 x좌표. 그러면 왼쪽에 있는 놈을 먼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미분을 하시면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얘는 육으로 묶으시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죠. 인수분해가 되네. 그러면 육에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그림을 그려보시면 아래로 볼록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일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실제 y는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질 거야. 자, 그리고 이때 값들을 좀 찾아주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으시면 얼마죠? 음, 마이너스 십육에다가 플러스 십이 플러스 이십사죠. 그래서 얘는 이십이 됩니다. 아, 여기 이십이야. 그 다음에 일을 집어넣었을 때 일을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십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칠입니다. 자, 그리고 영 집어넣으면 영이죠. 음, 그러니까 어, y축이 뭐 이쯤에 이렇게 있을 거고 얘가 영, 영을 지나니까 x축은 이렇게 생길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내가 y는 a를 이제 그려줄 거야. y는 a를. 문제에서 보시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양의 실근과 한 개의 음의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만약에 a를 이렇게 그리면, 자, 여기가 원점입니다. 이렇게 그리면 얘는 음의 실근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양의 실근 하나 이렇게 갖겠죠. 그러니까 a가 이런 데 있으면 안 돼. 이 위로 올라가면 마찬가지죠. 그쵸? 그러니까 어디 있어야 되냐면 이 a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음의 실근 하나, 양의 실근 두 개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 a는 마이너스 칠보다는 커야 될 거고 영보다는 작아야 될 겁니다. 그런 모든 정수 a의 개수, 얘 몇 개죠? 영에서 마이너스 칠을 뺀 다음에 하나 더 빼죠. 그러니까 여섯 개가 되는 겁니다. 일 번이죠. 구백이십삼 번입니다. 사 차 방정식이 있었고 얘가 서로 다른 세 개의 양의 근하고 한 개의 음의 근을 갖는데, 이런 문제는 그래프를 다 그려보셔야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보지 않을 거고 나는 k를 오른쪽으로 넘겨줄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 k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얘를 에프엑스라고 하고 이 사 차 함수하고 y는 k하고의 교점의 x좌표를 보시면 된단 말이야. 먼저 에프엑스를 그림을 그려봅시다. 미분 십이의 x세제곱 마이너스 이십사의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 되는 게 보이네. 십이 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이고 얘는 마이너스 십이로 묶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죠. 자, 그러면 십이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공통입니다. 그쵸? 그리고 x제곱 빼기 일이 남아. 그러니까 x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이 도함수를 보시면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이. 어, 최고차항 양수입니다. 끝이 올라가야 돼. 자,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실제 에프엑스를 좀 그려봅시다. 마이너스니까 감소하다가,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마이너스니까 감소, 플러스니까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에프엑스입니다. 그런데 나는 이 값들을 좀 찾아줄 거야. 이런 값들, 이런 값들, 이런 값들. 먼저 마이너스 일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여기다가. 그러면 삼 플러스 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십일에서 삼십을 뺐죠? 마이너스 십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도 집어넣어 봅시다. 일을 집어넣으면 삼 빼기 팔 빼기 육 더하기 이십사. 이렇게 하면 이십칠이고 빼기 십사를 한 거죠. 얘는 십삼입니다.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십육에다가 사십팔, 팔, 팔에 육십사, 사륙에 이십사, 플러스 사십팔. 이렇게 하면 구십육이고 이렇게 하면 팔십팔이죠. 마이너스. 음, 그래서 얘는 팔이라는 거 알아. 그 다음에 우리가 양의 근하고 음의 근 위치 찾는 거니까 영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영 집어넣으시면 영이죠. 그러니까 얘는 원점을 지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 요 딱 가운데 y축이 있을 거고 얘가 원점을 지나니까 여기가 x축이 될 겁니다. 이렇게 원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너희들이 y는 k를 그려주시면 된단 말이야. y는 k를 한번 그려볼게. 만약에 이렇게 됐어. 그럼 얘는 음의 실근 하나, 양의 실근 하나 이렇게 갖죠. 근데 양의 실근 세 개 가져야 되거든. 그러니까 못해도 십삼보다는 내려와서 이렇게 그려줘야 될 겁니다. y는 k가. 십삼입니다, 지금. 그래야 양의 실근 세 개죠. 음의 실근 하나고. 팔보다 내려오면 될까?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k는 팔보다는 커야 되고 십삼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그쵸? 그럼 정수의 개수는 십삼에서 팔을 뺀 다음에 하나 더 빼죠. 그래서 네 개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야. 구백삼십일 번입니다. 영, A에서 여기에다가 서로 다른 세 접선을 그을 수 있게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뭔가 영, A가 있었고 여기에서 접선을 그은 겁니다. 뭐 이렇게 그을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쪽으로 이렇게 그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 접점을 설정을 한단 말이야. 얘는 t, t 세제곱 플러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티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죠. 그렇죠? 이런 t값이 몇 개 나와야 되니? 접점이 세 개이려면, 아니 접선이 세 개이려면 접점도 세 개여야 되겠죠. 이런 t값이 세 개가 나와야 돼. 자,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y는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해서, 얘를 미분해서 t를 집어넣은 거니까 삼 티 제곱 플러스 육 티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어딜 지나? x 빼기 t, T세제곱 플러스 삼 티제곱 플러스 이 티를 지나죠. 그쵸? 그런데 이 접선들이 결국엔 영, a에서 그은 접선이니까 얘가 영, a를 지나야 됩니다. 그러면 a는 전개를 해볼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그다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이 티 없어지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얘가 t값이 세 개 나와야 돼. 그러면 y는 이런 삼 차 함수하고 y는 a가 교점이 세 개 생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얘를 그려보시면 되는 거야. 이제 그리기 위해서 미분을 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육 티, 마이너스 육 티로 묶으시면 t 플러스 일이죠. 얘는 위로 볼록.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영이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실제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형태로 그림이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쵸? 나는 이때의 값 찾아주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어디다 집어넣어? 자, 여기다 집어넣으셔야 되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시면 이, 마이너스 삼, 음, 마이너스 일이네. 그 다음에 영 집어넣으시면 얘는 영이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려면 이 y는 a가 이 사이로 이렇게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가 돼야 됩니다. 자, 물론 이렇게 구하셔도 되지만 어, 조금 더 얘기를 하자면, 자, 이 삼 차 함수는 항상 점 대칭입니다. 이 점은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점이라고 하고 변곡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다항 함수에서 변곡점은, 변곡점은 에프 투 프라임 엑스, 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거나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점들이야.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찾냐면 에프 투 프라임 엑스가 영이 될 때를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영일 때 변곡점을 찾고 그때 접선을 이렇게 그려보시면, 여기 그려보시면, 자, 이 라인 위에서는 접선을 몇 개 그을 수 있을까? 접선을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점이 여기 있다. 그러면 이쪽도 그을 수 있고 이 변곡점으로 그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 두 개를 그을 수 있어. 그 다음에 이 라인 위에 있으면 자, 이런 데 있으면 이 점에서 접선 그을 수 있고 저쪽으로 접선 그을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도 두 개 그을 수 있어. 두 개. 이쪽도 마찬가지. 이 라인 안에서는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쪽, 여기서는 하나밖에 못 그어. 여기 아래쪽도 마찬가지 하나. 그 다음 마지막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그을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이 아니죠. 하나 더 있네. 자, 이 변곡점에서는 딱 하나 그을 수 있어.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이 문제도 사실은 이렇게 해결을 해도 됩니다. 자, 얘를 좀 지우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렇게. 먼저 얘를 찾는 거야. 변곡점에서의 접선. 자, 변곡점에서의 접선을 보시면 어, 얘를 한 번 더 미분하셔야 됩니다. 얘를 한 번 미분한 게 지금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잖아. 한 번 더 미분하시면 육 엑스 플러스 육이야. 그치? 그래서 사실 마이너스 일에서 변곡점을 갖는다라는 걸 압니다. 얘가 제로가 될 때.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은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는 게 접선의 기울기죠. 그래서 삼 마이너스 육. 아, 마이너스 삼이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그래서 얘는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에 어, 어딜 지나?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야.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계산을 여기서 미분을 잘못했죠? 그쵸? 여기 플러스 이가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다 집어넣어 보시면 삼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해서 마이너스 일입니다. 지금 잘못했어. 그래서 얘는 y는 음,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어딜 지나? x 플러스 일을 지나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y절편이 얘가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쪽 영역에 있을 때 우리가 세 개 그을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영, a가 여기에 존재해야 되는 겁니다. 여기에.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부터 영 사이가 돼야 된다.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설명을 너희들한테 하고 해서 그렇지 실제로 하면 이게 훨씬 빨리 풀리긴 합니다. 아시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되는 겁니다.